주신 은혜 감사하는 오 분 묵상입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며 종종 자신을 돌아볼 때가 있습니다. 과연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가? 혹은 여전히 세상의 방식과 생각을 고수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으라는 강력한 도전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 합당한 새 사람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내용 관찰 첫 번째 질문입니다. 바울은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 하면서 옛사람의 삶을 어떤 특징으로 묘사합니까? 바울은 옛사람의 삶을 허망한 생각과 어두워진 마음으로 가득 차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생명에서 멀어져 있고 무지와 마음의 완악함으로 인해 영적인 감각을 잃어버렸습니다. 이러한 상태는 결국 욕심과 부끄러운 행위를 일삼으며 자신을 방종에 내맡기는 결과를 낳습니다. 옛사람의 삶은 하나님의 뜻을 떠나 인간의 욕망과 세속적인 가치를 따라가는 삶이죠. 이러한 모습은 단순히 도덕적인 잘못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스스로 중심이 되어 살아가려는 삶을 뜻하는 것이죠. 바울은 이러한 삶을 벗어나야 한다고 강력히 경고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바울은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것을 어떻게 설명합니까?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것은 단순히 옛사람의 행위를 끊어내는 것이 아니라 생각과 마음의 근본적인 변화를 이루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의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이 변화는 우리의 노력뿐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진다고 말합니다. 새 사람은 더 이상 자신의 욕심이나 세상의 방식을 따르지 않습니다. 대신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기준으로 삶의 모든 영역에서 변화된 모습을 나타내죠. 이 과정은 한순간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 속에서 새로워지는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왜 바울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강조합니까? 바울이 옛사람과 새 사람의 삶을 대조하며 강조하는 이유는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우리가 여전히 옛사람의 방식을 고수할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새로운 생명을 얻었지만 과거의 습관과 가치관은 여전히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옛사람의 삶은 우리를 하나님의 뜻과 점점 멀어지게 하고 궁극적으로는 죄의 길로 이끌어갑니다. 그러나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은 어떨까요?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회복하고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과정에 있을 겁니다. 바울은 특히 마음과 생각의 새로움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외적인 행동뿐 아니라 내면의 변화가 참된 영적 성장을 이끌기 때문입니다. 또한 새 사람의 삶은 개인적인 성숙에 그치지 않고 교회 공동체와 이웃을 섬기는 대로 확장됩니다. 바울이 의와 거룩함이라는 표현을 사용한 이유는 새 사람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과 깊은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느낀 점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옛사람의 모습과 새 사람의 삶을 비교하며 우리의 삶이 어디에 가까운지 생각하게 됩니다. 나는 과연 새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과거의 잘못된 습관과 사고방식에 묶여 있는가? 옛사람과 새 사람의 모습을 비교해 봅니다. 과거에 우리는 자신의 욕망과 계획에 따라 살아갔던 옛사람의 모습이 있죠. 그러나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때로는 옛사람의 잔재가 여전히 남아있지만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죠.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은 단순히 나의 의지와 노력만으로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새 사람을 입기 위해서는 매일의 삶 속에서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특히 새 사람의 삶은 단순히 나 자신을 변화시키는 것을 넘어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리스도의 사랑과 의를 나타내는 삶을 의미하죠. 내 삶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만큼 주변 사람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된다는 사실을 깊이 깨닫기를 원합니다. 결단과 적용입니다. 내가 옛사람의 습관에 사로잡혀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했던 순간은 언제였습니까? 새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은 무엇입니까?
옛사람을 벗는 것은 과거의 삶을 완전히 청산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삶의 원칙에 따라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죠. 이를 위해서 우리는 어떤 구체적인 실천이 필요할까요? 과거의 옛 습관과 잘못된 행동을 기록하고 버려야 합니다. 옛사람의 삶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고백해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며 도움을 간구해야 합니다. 새 사람의 모습은 거창한 변화가 아니죠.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정직하게 일하고 친절과 사랑의 습관을 갖고 기쁨으로 봉사하는 선한 모습을 통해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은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죠. 그러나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순종과 헌신의 삶을 결단할 때 우리의 모습은 점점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속에서 새 사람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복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을 수 있는 주의 능력과 주의 말씀과 주의 은혜를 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에 거룩한 문 성문교회 위에 큰 부흥의 은혜를 부어주시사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예배자들을 세워주시고 말씀이 부흥하는 교회가 되어 초대교회와 같은 말씀 중심의 교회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 날마다 새 힘과 권능을 부어주시고 새 시대의 비전을 보게 하시며 목자의 가슴과 아비의 눈물을 주셔서 성도들을 더욱 깊이 사랑하고 세심하게 돌보는 참된 목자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